띠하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평소에 구독자분들이 궁금해하시던 평소에 시간 때울 때 쓰는 모바일 게임들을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. 근데 생각보다 제가 흔하지 않은 좀 그런 게임을 좀 하더라고요. 약간 카카오 게임 많이 하시는데 <laughs> 저 같은 경우는 어떤 게임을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실패. 싹쳐.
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어플은요, 월간 아이돌이라는 게임입니다. 제가 아이돌을 직접 만들고 키울 수 있는 그런 타이쿤 게임이에요. <laughs> 픽셀로 돼 있어서 되게 귀엽고 실제 아이돌을 키우는 소속사의 입장이 되는 그런 게임인데, 싫어하는 사람 데뷔시켜서 <laughs> 폐가망신 시키기 같은 이렇게 INFP 소심한 분들이 <laughs> 밖에 복수 같은 걸 할 수 있는, 열애설을 터뜨린다, 병크를 낸다, 약간 이런 방식으로 게임을 할 수 있고요.
채널 관심 없음. 와, 못생겼다. 미국이 게임 도와준다고 우리 아니라고요. 진짜 똥을 튀어요.
<laughs> 다음 게임은 쿠키런인데 사실 안 한 지 2년 넘은 것 같아요. 쿠키런에 사탕이라는 기능이 생기고 나서부터는 잘 안 하게 된 것 같은 느낌? 그리고 요즘 게임 업데이트 되는 걸 따라가기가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. 그리고 다른 게임 같은 경우는 모두의 마블이 있어요. 모두의 마블. 근데 이것도 한 1년 안 한 것 같아요. 신캐가 나오면 또 신캐가 나오고 이래가지고 안 하게 된 것 같고요. 그리고 다음 게임으로는 I love Hue 2라는 색깔 맞추기 게임입니다. 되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때우기 좋은, 잔잔하고 힐링되는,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는데 구독자 여러분은 어떤 게임을 하시나요? 댓글에 적어주세요.